김영우 의원입니다. 그 며칠 전에 군내 면사무소 앞에서 우리 그 새마을 회에서 김장하셨죠? 예. 그날 그 저 배추가 굉장히 많이 남는다 막 그래가지고 막 그랬는데 잘 마무리 됐나 모르겠습니다. 그날 그냥 제가 그 속을 이렇게 배추에 집어넣었는데 김영우 의원은 백김치 만드느냐 그래가지고 야단 많이 맞았습니다. <laughs> 속 모자란다 그래가지고 제가 속을 좀 덜 집어넣어가지고, 예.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, 아, 우리 새마을 운동도 우리 존경하는 이경우 회장님이 에, 아주 어, 강력하게 말씀을 하셨듯이 이제 환경이 변하면 새마을 운동의 그 내용도 바뀌고 어, 좀 이런, 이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새마을 운동 그 캠페인도 이제 변화, 발전, 진화하는 거구나. 그래서 아마 오늘 워크숍도 어, 이젠 새로운 개념이 많이 도입되는 것 같습니다. 생명, 평화, 공정. 네, 그렇죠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또 새마을 운동의 근본 정신 있지 않습니까? 뭐죠? 그렇죠. 근면자조협동. 아, 이게 이제 뿌리인 것 같아요. 우리 새마을 운동의 뿌리. 근면자조협동이라고 하는 이 대원칙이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새마을 운동이 생명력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 생각을 좀 하거든요. 아, 그래서 우리 국회에서도 어떤 분들은 또 새마을 운동 예산 나오면 이걸 또 막 줄여야 된다 그러기도 하고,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기를 쓰고 새마을 운동과 관련된 새마을자 들어가면은 예산 절대 깎으면 안 된다, 늘리지 못할 망정, 이제 이런 입장인데, 왜냐하면은 새마을 운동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에도 어렸을 때 다 우리 초등학교, 당시 국민학교 때부터 새마을 운동 그 근본 정신이 우리 머릿속에 좀 있었어요. 아, 그래서 오 학년, 육 학년 때 그래도 새마을 그 운동하면서 마당 쓰는 그런 행사 새벽에 학교 가기 전에 말이죠. 나가서 마당도 쓸고 그랬는데, 그게 사실은 우리가 세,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고 굉장히 머릿속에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새마을 운동을 물론 여러 가지 어, 프로그램 내용을 달리 해야 되지만 오히려 초등학교서부터 그런 정신을 잘 가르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새마을 운동, 이건 뭐 칠십 년대 그때 운동이다 생각하면 절대 안 되는 것이죠. 또 어른들의 운동이다, 이것도 아닙니다. 또 시골, 시골에서만 하는 거다, 이것도 아니죠. 아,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고귀한 이 새마을 운동 정신, 이것을 에, 널리 좀 전파해야 된다. 그래서 해외 여러 나라에서 새마을 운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
예, 우리 대한민국을 만든 근본 정신이죠. 그래서 이것을 잘 발전시켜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, 아, 또 특히 우리 지역에서는 새마을운동 우리 가족들이 우리 지역에 여러 가지 복지 정책이 있고 혜택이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사각지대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김장도 했듯이 에, 나라와 또 지자체가 못하는 일을 우리 새마을 가족들이 에, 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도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이따가 또 우리 이제 시장님께서는 이제 특강도 하시고 아마 포천 지역 비전, 아, 또 말씀하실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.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저도 우리 또 대한민국의 비전과 또 우리 지역 발전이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꼭 한번 <laughs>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모든 모임은 지도자가 참 중요합니다. 우리 이경묵 회장님이 잘 이끌어가고 계시고 또 우리 차영숙 부녀회장님, 또 양윤호 협회장님, 그리고 이경묵 회장님이 지난번에 굉장히 강조를 하셨는데 그 직장 공장 협의회가 이제 발족이 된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우리 정미옥 회장님이 아마 대표를 맡으신 것 같은데 그것이 잘 되길 바랍니다. 그렇게 직장, 공장에서 하듯이 이게 이제 어린이 청년들에게도 널리 전파될 수 있는 새마을 운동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